안녕하세요. 역사와 이야기가 만나는 특별한 공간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많은 이들의 가슴을 뜨겁게 울리고 때로는 깊은 감동을 선사했던 그 이름, 바로 삼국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단순히 허구의 이야기를 넘어 우리 삶의 지혜와 통찰을 선물하는 삼국지의 참모습을 함께 탐험해볼 시간입니다. 우리가 흔히 접하는 삼국지는 대부분 나관중의 소설 삼국지연의에 기반을 둡니다. 이는 분명 흥미진진한 서사와 극적인 인물 묘사로 수많은 독자들을 사로잡았죠. 하지만 실제 역사서인 정사 삼국지는 조금 다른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소설과 역사의 경계에서 우리는 진정한 삼국지의 매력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소설 속 영웅들의 모습과 실제 역사 속 그들의 삶이 어떻게 달랐는지, 그리고 그 차이 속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무엇인지 깊이 있게 탐구해 보겠습니다. 특히 삼국시대를 이끌었던 세 명의 영웅, 유비, 조조, 손권의 실제 성격과 주요 전투 기록의 진실을 통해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삼국지의 또 다른 얼굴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 시간의 문을 열고 진짜 삼국지의 세계로 함께 떠나볼 준비가 되셨습니까? 이 여정이 여러분에게 깊은 울림과 새로운 영감을 선사하길 바랍니다. 먼저 촉한의 시조이자 인덕의 상징으로 알려진 유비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소설 속 유비는 덕으로 천하를 얻으려는 이상적인 군주의 모습으로 그려집니다. 특히 관우, 장비와의 도원결의는 형제의 의리를 넘어선 깊은 유대감의 상징처럼 여겨지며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죠. 백성을 지키기 위해 모든 것을 내던지는 그의 모습은 진정한 리더의 표상으로 기억됩니다. 하지만 정사 삼국지 속 유비는 조금 더 현실적인 인물입니다. 물론 인덕을 중시하고 백성을 아끼는 그의 면모는 분명했지만 소설처럼 마냥 나약하거나 덕으로만 승부하는 인물은 아니었습니다. 실제 역사 속 유비는 뛰어난 군사적 능력을 지닌 전략가이기도 했습니다. 예를 들어 소설에서는 제갈량의 지략으로 묘사되는 박망파 전투에서 정사에서는 유비 자신이 하후돈과 우금을 격파하며 탁월한 군사적 재능을 보여줍니다. 유표 사후 형주를 차지할 수 있었지만 백성들의 피해를 우려해 그리하지 않았다는 기록 역시 그의 인덕을 뒷받침합니다. 하지만 주목할 점은 소설에서는 유비가 주로 제갈량의 지략에 의존하는 듯이 보이지만 정사에서는 그가 직접 병사들을 지휘하고 전략을 세우는 능동적인 리더였다는 것입니다. 도원결의 자체는 역사적 사실이라기보다는 소설적 허구에 가깝지만 관우와 장비에 대한 유비의 깊은 신뢰와 존중은 변치 않는 사실입니다. 소설이 그의 인덕과 이상주의를 극대화했다면 정사는 그 이면에 숨겨진 유비의 실질적인 역량과 결단력을 보여줍니다. 진정한 리더십은 단순히 덕을 베푸는 것을 넘어 위기 속에서 결단을 내리고 백성을 이끌어가는 능력에서 나온다는 것을 유비의 삶을 통해 다시금 깨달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난세의 간웅이자 영웅으로 평가받는 위나라의 조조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소설 삼국지 연의에서 조조는 목적 달성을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냉혹한 인물, 이른바 간웅의 전형으로 묘사됩니다. 동탁 암살 시도와 같은 극적인 사건들은 그의 잔혹하고 야심찬 면모를 더욱 부각시키죠. 적벽대전에서의 패배 또한 소설에서는 그의 오만함과 무모함의 결과로 그려지며 유비와 대비되는 부정적인 인물로 각인됩니다. 그러나 정사 삼국지 속 조조는 소설과는 사뭇 다른 훨씬 입체적이고 복합적인 인물입니다. 그는 능력주의를 표방하며 신분이나 배경에 얽매이지 않고 오직 능력만을 기준으로 인재를 등용했습니다. 이는 혼란스러웠던 시대의 위나라의 기반을 다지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뛰어난 전략가이자 결단력 있는 지도자로서 그는 원소를 격파한 관도대전에서 그 진가를 유감없이 발휘합니다. 냉철한 판단력과 탁월한 통찰력으로 전세를 뒤집고 대승을 거두었죠. 물론 그의 잔혹한 면모도 역사 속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서주 대학살은 분명 그의 통치 스타일에 어두운 그림자를 드리웁니다. 하지만 이는 혼란스러운 시대의 질서를 확립하고 강력한 통치력을 행사하기 위한 불가피한 선택이었다는 해석도 존재합니다. 동탁 암살 시도와 같은 내용은 실제 역사 기록에는 없으며 소설의 극적 재미를 위해 가미된 부분입니다. 소설이 조조의 간웅적 이미지를 부각시켜 대중의 흥미를 유발했다면 정사는 그가 난세에 필요한 강력한 리더십과 실질적인 역량을 갖춘 시대를 앞서간 혁신가였음을 보여줍니다. 때로는 냉혹한 결단이 필요하지만 그 안에는 원대한 비전과 현실적인 문제 해결 능력이 담겨 있었다는 것을 조조의 삶을 통해 배울 수 있습니다. 조조는 단순히 악역이 아니라 시대가 요구하는 리더의 모습을 보여준 복잡다단한 인물이었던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강동의 호랑이이자 오나라를 건국한 손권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소설 삼국지 연의에서 손권은 유비나 조조에 비해 비교적 수성적인 군주의 이미지로 그려집니다. 주유, 노숙과 같은 뛰어난 신하들의 도움을 받아 강동을 안정적으로 다스리는 모습은 인상적이지만 때로는 주도적인 역할보다는 주변 인물들의 조언에 의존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특히 이궁지쟁과 같은 후계자 문제로 말년에 혼란을 겪는 모습은 그의 리더십에 대한 아쉬움을 남기기도 합니다. 그러나 정사 삼국지 속 손권은 소설의 이미지보다 훨씬 강인하고 주도적인 인물입니다. 그는 유비나 조조에 비해 훨씬 젊은 나이에 강동의 지도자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안정적인 통치와 세력 확장을 동시에 이뤄냈습니다. 특히 적벽대전에서 유비와 연합하여 조조에 대항한 것은 그의 뛰어난 외교적 수완과 전략적 안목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그는 단순히 신하들의 조언을 듣는 것을 넘어 그들의 의견을 종합하고 자신의 판단으로 최종 결정을 내리는 강력한 리더였습니다.
또한 손권은 인재를 알아보는 안목이 탁월했습니다. 주유, 노숙, 여몽, 육손 등 당대 최고의 인재들을 적재적소에 배치하여 오나라의 기반을 굳건히 다졌습니다. 소설에서는 종종 주유나 제갈량의 지략이 강조되지만 그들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최종 결정을 내린 것은 손권의 몫이었습니다. 정사와 소설 속 손권의 차이점은 리더십이 단순히 화려한 전투나 영웅적 면모에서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꾸준한 노력과 현명한 판단, 그리고 인재를 활용하는 능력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손권은 조용하지만 강인하게 자신의 영역을 지켜내고 번영시킨 진정한 리더였습니다. 그의 삶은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으며 위대한 성과를 이루어내는 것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자, 이제 삼국지의 꽃이라 할 수 있는 주요 전투 기록들을 소설과 실제 역사의 시각에서 비교해보겠습니다. 삼국지연의 속 전투는 스펙터클한 개인의 무용담과 지략이 빛나는 순간들로 가득합니다. 하지만 실제 역사는 조금 더 복잡하고 현실적인 면모를 보여줍니다. 먼저 조조의 위대한 승리로 기록된 관도 대전입니다. 소설에서는 조조의 뛰어난 지략과 원소의 어리석음이 극명하게 대비되며 조조의 압도적인 승리를 강조합니다. 물론 정사에서도 조조의 지략은 빛났지만 소설처럼 드라마틱한 반전보다는 오랜 기간에 걸친 전략적 우위와 인내심이 승리의 핵심이었습니다. 조조는 보급의 중요성을 일찍이 파악하고 상대의 약점을 끈질기게 공략하며 승리를 쟁취했습니다. 다음은 삼국지의 가장 유명한 전투 중 하나인 적벽대전입니다. 소설에서는 제갈량의 동남풍 주술과 주유의 화공이 어우러져 조조의 백만 대군을 일거에 격파하는 신화적인 전투로 그려집니다. 하지만 정사에서는 제갈량의 주술은 등장하지 않습니다. 대신 주유와 황개의 치밀한 화공 계획, 그리고 전염병으로 인해 약화된 조조군의 상황이 승패를 갈랐습니다. 물론 유비연합군의 역할이 중요했지만 소설처럼 제갈량의 신적인 지략이 모든 것을 결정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 전투는 개인의 능력을 넘어선 팀워크와 환경적 요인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그리고 유비가 오나라에게 크게 패한 이릉 전투가 있습니다. 소설에서는 관우의 복수를 위한 유비의 맹목적인 진격과 육손의 뛰어난 지략이 부각됩니다. 정사에서도 유비의 패배와 육손의 활약은 사실이지만 소설처럼 감정적인 복수심이 모든 것을 좌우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유비는 형주상실과 관우의 죽음으로 인한 전략적, 심리적 타격이 컸으며 오나라의 철저한 방어와 육손의 인내가 어우러져 촉한의 큰 패배로 이어졌습니다. 이 전투는 아무리 강력한 리더라 할지라도 냉철한 판단과 상황 분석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그 외에도 박망파 전투는 소설에서는 제갈량의 첫 번째 군사적 성공으로 그려지지만 정사에서는 유비 자신의 뛰어난 군사적 능력이 드러난 전투였습니다. 또한 합비 전투는 소설에서는 장료의 신출귀몰한 활약이 부각되지만 정사에서는 오나라가 장료의 용맹함에 고전하며 합비를 함락시키지 못했던 장기적인 전투였습니다. 이처럼 소설 속 삼국지 연의는 역사적 사실에 극적인 요소를 더해 대중에게 흥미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그러나 정사 삼국지는 영웅들의 인간적인 고뇌와 현실적인 선택, 그리고 복잡한 정치적, 군사적 상황 속에서 이루어진 냉철한 결단들을 보여줍니다. 소설이 우리에게 상상력과 용기를 불어넣었다면 정사는 우리에게 현실을 직시하고 현명한 판단을 내리는 지혜를 선물합니다. 삼국지를 이해할 때는 소설의 재미와 역사의 진실을 모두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설은 우리에게 꿈과 희망을 주지만 역사는 우리에게 교훈과 통찰을 선사합니다. 이 두 가지를 함께 이해할 때 우리는 비로소 삼국지의 진정한 매력을 온전히 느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소설과 역사를 넘나들며 삼국지의 진정한 모습을 탐색해 보았습니다. 소설 삼국지 연의가 우리에게 영웅들의 화려한 서사와 극적인 감동을 선사했다면 정사 삼국지는 그 이면에 숨겨진 인간적인 고뇌와 냉철한 현실 인식을 보여주었습니다. 유비의 인덕과 조조의 실용주의, 그리고 손권의 끈기는 모두 다른 빛깔의 리더십을 보여주었지만 그들 모두는 각자의 방식으로 난세를 헤쳐나갔습니다. 소설이 미화한 영웅적인 면모 너머에는 때로는 좌절하고 고뇌하며 때로는 잔혹한 결단을 내릴 수밖에 없었던 한 인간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삼국지를 통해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교훈은 무엇일까요? 저는 그것이 바로 인간 이해라고 생각합니다. 영웅이라 불리는 이들도 결국은 우리와 같은 인간이었고 그들의 선택과 행동은 시대를 초월하여 오늘날 우리의 삶에도 깊은 통찰을 제공합니다. 권력과 야망, 충성심과 배신, 사랑과 우정, 그리고 삶의 유한함 속에서 빛나는 인간의 존엄성까지 삼국지는 이 모든 것을 아우르는 거대한 인간극입니다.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에게 삼국지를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고 우리 삶의 지혜를 발견하는 소중한 기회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소설의 흥미진진한 이야기 속에서 역사의 진실을 찾아내고 그 진실 속에서 나 자신을 돌아보는 깊은 성찰의 시간을 가지시길 소망합니다. 역사는 과거의 기록이지만 그 속에는 미래를 살아갈 우리에게 필요한 수많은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삼국지의 영웅들이 그랬듯이 우리 또한 각자의 삶 속에서 끊임없이 선택하고 나아가야 합니다. 그 과정에서 인덕과 실용, 그리고 끈기라는 삼국의 정신이 여러분의 길잡이가 되어줄 것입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욱 유익하고 감동적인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평안하십시오.